반갑습니다. 전주 마티브입니다. 머리 왁스를 안 발랐더니 좀 어색하기도 하고 군대 가는 사람 같기도 하고. 지금 이곳은 전주 신시가지입니다. 신시가지에서 진북동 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주 마티브가 리뷰할 곳은 백반, 예, 전주 백반으로 현지인 분들한테 아주 유명한, 그리고 또 좀 백반 좀 드실 줄을 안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 빼놓고 얘기하면 섭섭할 정도인 곳, 바로 가로수회관입니다. 이 진북동에 가면 이 가로수회관하고 이 쌍다리회관이라고 해서 이 두 음식점이 같이 이게 마주보고 붙어 있어요. 이 진북동 여기 넘어가는 길에 조그마한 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작은 두 개의 다리 보이시죠? 이게 이제 쌍다리라고 부르는 그 다리인데, 이제 여기를 지나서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곳이 가로수회관입니다. 따로 주차장은 이게 좀 협소해서 운이 좋으면 뭐 가게 앞에다가 주차를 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면은 골목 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곳들을 좀 찾아서 주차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곳을 이제 쌍다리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옆에 음식점이 있다 보니까 쌍다리회관, 그리고 가로수회관 이렇게 돼 있고요. 백반 전문점이라기보다는 뭐 삼겹살도 팔고 제육볶음도 팔고 뭐 이렇게 뭐 그냥 음식점이에요. 한식 판매하는. 근데 이제 백반도 워낙 좀 잘 나오고 이곳에 보면은 뭐 백반 먹으러 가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백반집 하면 이 가로수회관을 그래도 한 번은 가봐야 되는 그런 음식점이고요. 전주에서는 굉장히 오래됐죠. 오래되고 전주분들도 현지인들이 가는, 어떻게 보면 그런 쪽에 좀 분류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음식점입니다. 오늘 이제 여기 지금 가는 이유는 울산에서 친한 동생 두 놈이 어제 전주를 놀러 왔습니다. 놀러 와서 7시 정도 좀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그 시간에 도착을 해서 짧은 시간이죠. 전주에 좀 음식 문화까지는 아닌데 맛있는 거를 좀 느끼게 해주려면은 막걸리집밖에 없습니다. 예. 술도 먹을 수 있으면서 식사도 할 수 있고 또 푸짐한 느낌 해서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 막걸리집을 가서 또 막걸리랑 이 소주랑, 막걸리집에서 소주도 판매하는 건 아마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막걸리를 못 드신 분들은 그 안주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굳이 막걸리만 고집해서 계속 드실 필요는 없고요. 맥주나 소주도 주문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하루가 지나고 오늘 또 점심을 뭘 사줘야 될까, 이 친구들도 <laughs> 딱 물어보는 게 밥 먹으러 가요. 전화. 네. <clears throat> 이 친구들도 그냥 전주에 그냥 그런 유명한 데 말고 현지인들 가는 밥집, 현지인들이라고 꼭 정해놓고 가는 건 아닌데, 콩나물국밥으로 해장을 시켜줄까, 아니면 이런 백반을 좀 느껴보게 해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콩나물국밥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좀 전주스러운 데를 느껴보려면은 미가옥이라던가 아니면 현대옥 한옥마을 본점, 다찌에서 먹을 수 있는 콩나물국밥집들을 데려가고 싶었는데, 보통 이런 데들은 마감이 오후 2시입니다. 오후 2시가 마감이라서 지금 시간이 이제 1시인데 지금 가서 뭐 하고 하면 빨리 움직이면야 먹을 수가 있긴 한데, 또 마음이 이렇게 급한 상태에서 음식을 먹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오늘은 이 가로수회관으로 가서 이 동생들하고 한번 맛있는 백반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전주 사람이 아니고 저기 멀리 울산에서 왔기 때문에, 네, 한번 이 친구들의 느낌도 한번 물어보고 과연 진짜 이거 <laughs> 먹을만 했나, 아니면 어땠는지, 전주 현지인이 느끼는 느낌 말고 이 울산 친구들이 느낀 이 전주 백반 가로수회관 이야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울산 동생들이 전주 현지인 분들이 가는 음식점을, 맛집을 가고 싶다. 사실 뭐 현지인이라고 하는 거 붙이는 거 자체가 좀 이상할 수도 있긴 한데, 뭐 전주분들이 자주 찾는 그런 백반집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 가로수회관입니다. 가로수회관은 뭐 백반 전문이라기보다는 원래는 여기가 그 삼겹살, 그리고 뭐 한우, 소고기 이런 거를 판매하는 고깃집이에요. 고깃집이고, 조금 전에 식사를 하고 나왔는데 그때도 정말 제가 여기 가로수회관을 많이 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한 열대 번은 갔겠죠, 그동안. 그 갔던 중에 가장 삼겹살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응? 이모님이 하도 많아갖고 누굴 불러야 될지 모르겠네. 이모님, 이거 혹시 이거 국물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이 동생들은 약간 이렇게 놀라는 눈치예요. <laughs> 왜 그러냐 그랬더니 현지인스러워도 너무 현지인스럽다. <laughs> 현지인 느낌에 나는 분들이 많은 음식점인 줄 몰랐다. <laughs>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백반 메뉴로, 보통 뭐 제육을 주문해도 괜찮기도 한데, 오늘은 그냥 백반 한번 주문해서 오늘 백반 나오는 그 탕이 어떤 때는 뭐 된장찌개 나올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는 한데 오늘은 동태탕이 나왔어요. 동태탕. 또 어제 또 술도 좀 한잔 해서 아무래도 해장이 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한데, 그 반찬의 가짓수는 한 다섯 개, 네 개, 14개, 15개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백반 가격은 7,000원이고요. 보통 뭐 전주에서 백반 하면 정말 싸다 하면 이제 5,000원짜리도 있는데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요 정도 선 백반이라고 했을 때 10,000원 넘어가면 비싼 편에 속하고요. 마지노선이 제 느낌에는 한 8,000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7,000원짜리 백반을 주문하면 기본적인 반찬 한 14개에서 15가지 정도 나오고요. 탕은 이 가로수회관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좀 틀려요. 어떤 때는 동태찌개, 어떤 때는 뭐 김치찌개, 어떤 때는 된장찌개. 반찬들은 느낌이 약간 이런 토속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뭐 나물 종류, 이렇게 뭐 호박 볶음 뭐 이런 것들, 이런 위주의 반찬들이 조금 많이 분포가 돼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 가로수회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뭐 추가로 공깃밥이라던가 이런 거 리필 그냥 아주 기분 좋게 해주십니다. 밥은 뭐 막 먹고 있으면은 밥 더 안 필요해? 하면서 막 이렇게 더 이모님이 막 챙겨주시고, 같이 나오는 탕, 이 동태, 오늘은 먹은 건 동태탕이었는데 뭐 요것도 이제 먹다가 뭐 이게 육수가 부족하거나 하면은 요것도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리필도 해주시고 그래요. 정말 그 전주, 전라도스러운, 전주스러운 그 넉넉한 인심이 있는 그런 넉넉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음식점이고요. 가격이 뭐 7,000원이기 때문에 부담도 없고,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가로수회관을 이번에 겸사겸사 하면서 한 오랜만에 갔던 것 같아요. 한 몇 달 된 것 같은데 역시나 그 가로수회관만의 그 느낌, 현지인스러운 느낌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것 같습니다. 이 가로수회관 말고도 이 바로 앞에 아까 언급해드리긴 했는데 또 쌍다리회관이 있습니다. 딱 가로수회관 같은 느낌의 컨셉의 이제 쌍다리회관이라고 해서 여기도 뭐 백반이 나름 괜찮아요. 예. 반찬 중에서 저희가 리필 한번 했던 것들은 김치하고 햄. 네. 햄이 이제 깍두기처럼 좀 크게 썰려 있는 약간 초딩스러운 입맛이기 때문에 햄하고 김치 맛있더라고요. 공깃밥이랑 김치하고 이 탕만 있어도 뭐 저 같은 식성이면은 충분히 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런 맛이었고요. 지극히 전주 현지인스러운 그런 음식점. 예, 전주 분들한테 전주에서 백반 어디가 괜찮아? 예, 여기 이제 한마디 단어를 전제 조건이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전주 사람들이 많이 찾는데 어디야? 라고 하면은 뭐 가로수회관 정도는 한 번쯤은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음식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자 셋이 가서 공깃밥 2개 더 추가 리필하고 동태탕도 추가 리필 부탁을 하고, 예, 그렇게 배부르게 먹고 왔고요. 이 울산 남자 사람이죠. 이 동생들한테 느낌이 어땠냐 <laughs> 물어보니까 이 친구들은 뭐 그렇게 극찬을 할 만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다. 아, 그쵸. 여기는 뭐 그냥 전주 현지인스러운 그런 백반집이기 때문에 딱 그냥 7,000원 내고 백반 부담 없이 그냥 그냥 맛있게 먹었네, 뭐 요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구간입니다.
이 친구들도 딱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오늘 전주 맛튜브가 리뷰한 가로수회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